아, 그럼 앞으로 거래? 아, 지금 숏 들어가 있긴 해요. 지금 아까 낮에 그 이 추세선 뚫리는 거 보고 숏 들어갔거든요. 그래서 지금 숏 들어가 있긴 하고, 지금 십오 분봉 상승 다이버전스 나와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어쨌든 고점이 여긴데, 여기 넘어가면, 여기 넘어가면, 어, 손절 칠 거고, 지금 숏은, 지금 숏은 여기에서 일 차 익절하고, 여기서 일, 여기까지 내려오면 일 차 익절할 거고, 역지정 여기다 걸 거고, 그러면서 대응할 거예요. 당연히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번째 관점이, 첫 번째 관점이 저는 지금은 숏 관점이에요. 굳이 저점이 여기 있는 거를 일로 옮겨서까지 롱복회로를, 상승 회로를 돌리는 게 맞나 라는 좀 뭔가, 어, 의심이 들어요. 그래서 일단 숏 관점이 첫 번째니까 숏 관점으로 볼 거고, 음, 볼 거고, 올라간다라고 하면 그러면 정말로 그 상승 관점을 열어둬야겠죠. 그러면 지금 원, 투에 원, 투가 나와서 삼 파가 나오는 건데, 여기가 이렇게 엔딩이 안 나오면 진짜 하락 관점이 안 나올 것 같거든요. 모르겠어요. 이래놓고 하락 관점 나중에 가서 또 어? 내가 못 봤던 게 있었네 라고 할 수도 있겠죠. 저도 사람인데. 근데 일단 제가 보기에는 어, 여기를 엔딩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엔딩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, 만약에 여기 한 사만 구천, 오만 구간을 빠르게 이렇게 V자로 해서 넘겨버린다라고 하면, 일단 여기서 아까 숏 들어간 건 여기 당연히 손절을 칠 거고, 관망하다가 이걸 넘긴다라고 하면 일단 저는 alt부터 다시 업비트로 들어가서 지금 십오억 정도 있는 거, 그리고 바이낸스에도 한 원래 한 이십억 조금, 조금 넘게 매수돼 있다가 십억 정도 오늘 매도했거든요. 그래서 한 지금 오 대오 비중이에요. crypto랑 지금 이 자, 그 뭐지? 현, 그 뭐라고 하지? 현금성 자산이라고, 현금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달러도 그렇고 케이알도 그렇고 거의 오 대오를 밸런스를 맞춰놨거든요. 그래서 올라가면 저는 다시 그 일단은 alt부터 매수할 것 같아요. 주요 alt들, 그러니까 제가 좋아했던 alt들.